서범석의 米壽의 생, 펜데믹의 뜻. 펜데믹의 뜻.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한 가운데 세계보건기구가 펜데믹 선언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펜데믹 선언이 무엇인, 무슨 뜻이고 어떤 상황에서 일어나는 것인지를 알아보겠습니다. 펜데믹 영어의 뜻은 전 세계적인 유행병을 의미하는데, 어원을 살펴보면 그리스어로 팬은 모두를 뜻하고 데믹은 사람을 뜻합니다. 전염병이 세계적으로 전파되어 모든 사람이 감염되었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전염병이 발생하면 그 위험도에 따라 전염병 경보 단계를 나눕니다. 단계는 일에서 육까지 단계가 있는데 각 단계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 단계는 동물 간에 한정된 전염으로 사람에게는 해를 끼치지 않는 상태. 이 단계는 바이러스가 동물 사이에서 퍼졌다가 소수의 사람들에게 전염되는 상태. 삼 단계는 사람들 사이에서 전염병이 증가한 상태. 사 단계는 사람들 사이에서 전염병이 급속히 퍼져 세계적인 유행병이 발생할 수 있는 초기 상태. 오 단계는 바이러스가 널리 퍼져 같은 대륙의 최소 두 개 국가에서 전염병이 대유행한 상태. 육 단계는 대륙을 넘어 다른 권의 국가에서도 추가로 전염병이 발생한 상태, 전염병이 세계적으로 확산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바로 육 단계가 전염병 최고 단계인 팬데믹입니다. 한마디로 팬데믹 뜻은 전 세계적으로 전염병이 대유행하는 상태를 뜻하며 전염병 경보 단계 중에서 가장 위험한 상태인 것입니다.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단계를 보니까 와닿습니다. 최근 이탈리아에서 감염자가 하루에 하루 사이에 천 명씩 발생하고 있다는데 정말 위험한 상태까지 갔었으나 요즘 진정되고 있어 다행입니다. 한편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 가장 큰 팬데믹 선언을 한 적은 이천구 년 신종플루가 유행하던 때입니다. 신종플루는 사망에 이르는 치명률은 낮았지만 전염성이 엄청 높아 한국에서만 해도 칠십만 명이 전염 감염되었고 사망자도 이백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거의 십 년 만에 또다시 전염병이 유행하게 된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만 해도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팬데믹 가능성을 인정하면서도 팬데믹이라는 용어를 사용, 남용하면 불안감을 증가시킬 것을 우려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중국뿐 아니라 미국, 독일, 이탈리아, 일본 등 세계 각지에서 감염자가 대규모로 발생하며 앞으로 바이러스가 더 퍼질 것이 확실한 상황이라 더블유에이치오에서 펜데믹 선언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세계보건기구는 역사상 처음으로 통제될 수 있는 첫 팬데믹이 될 것이라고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편 감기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광범위적으로 발, 발병한 질환은 범유행병이 아닌 그냥 유행병으로 분류되며 엔데믹이라고 불립니다. 호주는 오월 이후에 모든 조치를 푼다는 소식이 있어 다행입니다만 전 세계가 이런 조치가 나오기를 바랄 뿐입니다. 인류가 눈에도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것을 보고 만물의 영장이라고 큰소리를 쳐야 할지, 마지막에는 인류가 바이러스에게 멸망할 거라는 비관적인 이론을 내놓은 어느 학자의 말을 듣고 설마 했었는데 감사합니다.